아, <laughs> 왜? 다리 저려?
잘못 잘못 짚었어. <laughs> 잘못 짚었어.
조심해, 또 부상당할라.
예, 여기, 예.
여기인가요? 알겠습니다. 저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시고.
아가파인.
아가파인.
아가
아가파인.
네.
와.
들어가세요.
아이고. 침향 냄새인가?
침향 냄새.
어.
아, 저기 우리 우리 집사람입니다.
아, 예. 아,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우리 두 애기들.
아.
<laughs>
아이고, 이름이 뭐예요?
이름 뗀지 매튜.
매튜.
매튜. 오, 한국어 못, 못해요?
알았는데 말을 못해요. 네.
아.
매튜 데이빗.
매튜 데이빗. 이름도 한국 이름이 아니네요.
한국 이름이 이제 장하영, 성 장하영. 한 칠십 미터 정도 되는데 이런 게 침향나무인데 저 안에 이제 요런, 요런 식으로 침향이 들어가 있는 게 요만큼씩 요만큼씩 갖고 한 칠십 미터 되는 거에서 오 킬로그램밖에 안, 요만큼밖에 안 나와요.
나무가 칠십 미터요?
예. 근데 그 안에 쟤네들이 상처를 입게 되면 자기가 자체적으로 치료하려고 수지가 생기는 거예요.
네.
그게 바로 침향입니다. 그래서 침향 해서 저렇게 조금밖에 안 나오는데 이런 걸 해서 오일을 해서 요걸로 이제 저희 제품들을 다 만들어내는 겁니다. 침향 중에서 상을 저희만 받아요. 침향 제품 여러 가지가 있는데 베트남에 전부 투어샵에 판매하는 것들이고요.
아, 네.
저희는 투어샵에 판매 안 하는 유일한 침향입니다. 침향 중에서 제일 좋은 골든컵을 받았고요. 더 이상 받을 상이 없어요. 근데 사 년 월드컵은 없어.
월드컵도 있네. <laughs> 월드컵은
어, 어, 지영 씨 다운데요. <laughs> 베스트 친환경 백 대 제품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저희 제품이. 그래서 요거 세 번째로 삼성전자 핸드폰하고요. 그 다음에 라겐나, 그 다음에 우리께 선정이 됐다 그러더라고요. 세 번째.
오.
거의 삼성하고 견줄만 하죠.
대박이다. 라인, 라인업이
<laughs> 그게 나무입니다.
예, 예.
근데 이게 떠, 뜨, 나무는 불에 뜹니다. 이렇게.
네, 보통 나무는 뜨죠.
예. 근데 침향은 가라앉는 걸 보여드릴게요. 가라앉습니다. 이래서
오.
오.
침향입니다. 저 침향차, 이 침향차랑 이걸 한 번씩 드셔보세요.
어, 어, 침향 차량이요.
그럼 예, 지금 침향차 준비해놨거든요. 그러니까 한 분, 두 분, 다섯 분이니까 어, 이거 한 알에 만 원입니다.
아, 저희 먹어볼 수 있는 건가요? 한 알에
<laughs> 예, 이게 삼십 정에 삼십만 원인데, 예, 삼십 정에 삼십만 원.
예?
이거 하나면은 과일을
자, 아, 저기 우리 대표님 한 잔. 아, 아, 이거 소, 소주가 아니라 침향차입니다.
아, 예.
이거. 이거 하나 드시고.
어, 어. 아, 잠깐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건가? 이, 이거 먼저
이거 하나, 이걸 먼저 먹고 약
하나 하나
먹고.
먹듯이 똑같이 먹으면 됩니다.
예, 잠시만요. 그냥 먹으면 돼요.
이 한 알에 십오 밀리그램의 침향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
와, 한 알에 만 원이래.
말 많이 하려면 많이 먹어야 돼요. <laughs> 지영 씨는
이게 이게 정력에도 좋다고.
조금 좋습니다.
<laughs> 양기를 북돋아 줄 수 있다고 들었는데.
<laughs> 네, 조금 좋습니다.
<laughs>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laughs> 예, 예.
좋아요. 어, 네.
피부에 미스트 같은 그런 건가 보네요.
말하지 마, 그 입.
음.
근데 이제 나눕니다. 좀 기다려주세요.
네.
이렇게 해야 하는 건 맞아요?
해, 해, 일단 해. <laughs> 좋은 거야, 몸에.
어, 이 냄새 좀, 좀, 좀 세다.
<laughs> 코, 콧구멍에 넣어야 돼, 이거.
괜찮지? 나쁘지
너무
우리랑 완전 다
않죠?
많이 하는 거야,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다른 느낌인데?
이게 그러면 이 한 통에 삼십만 원인가요?
예, 예. 한국에서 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와. 아.
근데 침향이 원래 그렇게 비싸요?
예, 비쌉니다.
저번에 제가 영상에서 뭘 얘기한 적이 있냐면 그 노니를 이백만 원에 판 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 여행 뭐 관련 업계에 계신 분들인지 모르겠는데 사실 댓글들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말도 안 되죠. 투어샵. 네, 네, 저도 봤습니다. 근데 안 비쌉니다. 파는 것 중에 제일 쌉니다. 품질이 제일 좋으면서 제일 쌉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게 함량에 따라서 또 가격이 다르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침향 함유량인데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어디 나라 침향이냐. 우리나라 제품, 침향 제품들 중에 많은데 베트남 침향이 없어요. 베트남 침향으로 만든 게. 투어샵에 판매 안 하고 자체 직영샵으로 판매하는 거 유일하고요, 이거는. 오로지 우리 제가, 제가 만들어서 생산해서 제가 판매를 합니다. 직접 합니다.
농장이 있으신 거예요, 그러면?
아, 저는 없고 구매를 합니다.
아.
그러니까 얼마나 비싸냐면 요거, 요거, 요거 팔찌 같은 거 하나가 보통 뭐 돈 백만 원 합니다.
예. 예.
이렇게.
에이.
팔찌 하나에 백만 원씩 합니다.
아니 팔찌를 근데 백만 원 주고 왜?
어, 이 스님들이 오셔갖고 많이 사가셨어요.
아, 스님들이.
예, 스님들이 침향을 좋아합니다.
근데 그러면 노니는 왜 이렇게 비싸요?
그거는 이제 투어, 투어 시스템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행이라는 거가 있어서, 그래서 제가 말하기가 조금 곤란한데, 한국 측에서도 너무 저렴하게 오시니까 여기가 다 현지 사람 여행업체들은 많이 적자를 보죠. 거기서 제대로 된 가격을 갖고 오면은 제품이 그렇게 비싸지진 않을 거예요. 다시 싸질 거예요.
그 차라리 그냥 제대로 된 가격으로 그냥 팔면 될 거를
음. 음.
지금 요즘 뭐 이십구만 구천 원에 비행기 값도 안 되는 가격으로 여기 들어오잖아요.
너무 말도 안 되게 싸게 파니까
음.
지금 이십구만 구천 원에 들어옵니다.
네.
그럼 비행기 값도 안 돼요. 근데 거기서 밥 먹, 호텔, 사성급 이상 호텔에서 자지, 바나힐 가지, 뭐 호이안 가지, 그걸, 그러니까 그, 이, 이런 쇼핑 쪽에서 아마 이익을 내야, 내야지 회사가 돌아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상품을 사오면 어쩔 수 없는 코스로 갈 수밖에 없어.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항공권을 되게 싸게 이제 오는 대신 이게 함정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어쩔 수
네.
부가적인
없는 구조로 이제 갈 수밖에 없거든.
음.
다낭도 예전에는 패키지 손님이 여행사를 통해서 오는 그룹으로 오시는 분들이 한 거의 백 퍼센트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저 백패커들, 저, 저, 저 자유여행을 오시는 분들이 한 칠십 퍼센트입니다.
자유여행객들.
음.
근데 이제는 흐름이 좀 많이 바뀌고 있어.
그렇죠.
자유여행객들이 이제 와서 다들 본인들이 정보를 다 이제 조사해서 그렇게 오잖아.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는 예전만큼 그렇게 뭔가 강매를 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거든.
그렇죠.
점점 이제 바뀌고 있는 추세긴 한데, 그러면은 지금 어떤 제품을 얼마까지 지금 할인을 해주시려고 하신 거예요?
아, 저희가 이거 백 대 제품 선정된 이 아가파인을 오십 퍼센트로 할인, 코이티비 촬영 기념으로 오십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며칠 동안 하실 거예요?
어, 한 달 정도 하겠습니다.
한 달 정도요?
네.
한 달이나?
근데 저 수량은 정해놓고 천 개로 딱 한정돼서.
아.
천 개만요?
아. 예, 천 개만, 더 이상은 안 되고요. 혹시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있으세요? 아, 고양이나?
어, 양, 양.
그러면은 이걸 내가 갈 때 선물로 드릴게. 그러면
와우.
와.
이걸 피시면 고양이 냄새, 그 애완동물 냄새가 싹 없어져요.
인센스 스틱 특유의 전 냄새.
왜 이렇게 돌리는 거야? 정체사답게?
<laughs>
향 좀 봐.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에센스.
저,
이거 그 냄새랑 비슷하다. 그 태국에서 파는 그거, 그 코에 그거 있잖아요.
자모?
아, 뭐지?
아예 그러니까.
오, 진짜 어디서 많이 봤던, 아, 냄새인데?
이거 약간 티 트리 냄새인데?
예?
혹시 티 트리가 좀 들어갔나요?
안 들어갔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 맡으면 뭔가 이렇게 가라앉는 뭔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쵸? 예, 예. 요렇게 이상한데. <laughs> 분위기가 이상한데.
<laughs> 오늘 내용을 좀 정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저희 이제 아가파인 침향은 베트남 식약청에서 인증을 받은 백 대 친환경 제품에 올해 선정됐고, 그리고 그 천 개, 천 개에 한해서, 천 개에 한해서 그 오십 퍼센트는 유용합니다.
다짐.
한 달 동안.
뭔가 방법이 따로 있나요? 오십 퍼센트 할인받는 방법이? 아니면 그냥 구매하시는 분들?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면 할인 받으신가요?
링크를 통해서, 이 코이티비 링크를 통해서 하면 제가 할인하겠습니다.
아, 링크를.
혹시, 혹시 그런 거, 그게 합리적인 가격인가요? 제가 진짜 몰라서 그럽니다.
정말 합리적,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이 베트남 침향을 사용한 제품이 삼십만 원이면 정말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그럼 오십 퍼센트에서 십오만 원이네요.
네, 십오만 원.
확실하게 오십 퍼센트만 해주신다면 아마 구독자분들이 근데 필요하신 분만 사면 되니까, 어차피 이건 근데 강매가 아니라서 진짜 필요하신 분들만 내가 봤을 때 사면 될 것
네. 네.
네, 예.
같고, 뭐 이걸로 뭐 비싸니 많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기존 고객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이 아마 그 코이티비 타고 들어와서 싸게 살려고 하-, 많이들 하실 겁니다.
침향 모델로 하면
Our model next, next year. Our <laughs> next year our
<laughs>
바로 광고 계약.
model. Okay? Our, 어. <laughs> I want.
<laughs> 내년 모델 발탁인가요?
어, 예, 진짜입니다.
오, 바로.
그러면 계약금 먼저 주시나요?
<laughs>
뭔가 귀티가 나서 잘 어울려.
약간 그, 그 이영의 그 <laughs> 이영의 이런 그런 미스트 광고 느낌으로.
오, 맞아. 이영애 느낌이야.
네.
처음에 살짝 들었어. 살짝 침 냄새 비슷한 느낌.
침?
네.
아밀라제?
사장님.
<laughs> 얘가
잠시만요.
<laughs> 사장님.
<laughs>
사장님, 호연이가 <laughs> 여기 진, 진.
아니요, 아니요. 침이, 침향 냄새. 침향 냄새. 침향, 침향 냄새.
아밀라제라며. 네, 잡았어요, 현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잡았어요, 현우.
잡았어요 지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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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잡았어요, 판사님.
아까, 아까 트름했는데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됐어요?